문장수집가의 명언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의 훌륭한 명언들을 찾아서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오늘은 테마 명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 불만 불평입니다. 시작합니다. 불평이란 아무리 고상한 내용이라도 어떠한 이유가 있어도 전혀 쓸모가 없다. 에머슨. 비판, 비난하거나 불평하는 것은 어떤 바보라도 할 수 있고 대다수의 바보들이 그렇게 한다. 벤자민 프랭클린. 우리는 부당하게 겪는 불행에 대해서만 불평할 권리가 있다. P.N. 오비디우스. 행복이란 불만에 자기가 속지 않으면 된다. 러셀. 권력자에게 불평을 늘어놓는 것보다 멀리 떨어져 있는 편이 이익일 때가 많다. 제이 라브뤼에르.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탈무드. 불만은 생활에 독을 섞어 놓는다. 참고 견디는 것은 생활에 시적인 정취와 엄숙한 아름다움을 준다. 아미엘. 불만을 토로하기 전에 한 번 더 숙고하라. 그라시안. 인간은 자기의 불행과 불운을 불평만 하는 동물이다. 기싱. 만약 그대가 곤경에 처해 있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하소연을 하거나 불만을 토로하지 마라. 체면만 손상될 뿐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다. 그라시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